안녕하세요. 개미일보 김개미입니다. 5월 25일 목요일 주식 점심 시황. 오늘도 함께 빠르게 알아보시죠. 그럼 출발! 코스피는 장 초반 상승하는 듯했으나 10시 반에 한번 주저앉은 후 옆으로 횡보하고 있습니다. 0.31% 하락한 2559포인트를 기록 중. 어제 반도체주와 엔비디아의 어닝 서프라이즈로 오늘 코스피 반도체가 좋은 모습입니다. 삼성전자가 1.02%, SK하이닉스가 5% 이상 오르며 10만원대로 다시 진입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총 상위주로 수급이 쏠리며 그 외 대부분 보합권이나 마이너스 수준, 현대차와 기아차 1.69%씩 나란히 빠지고 있습니다. 코스닥은 코스피 대비 출발은 더 나은 상태였으나 똑같이 10시 반을 기점으로 음전, 현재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0.45% 하락한 851포인트. 코스닥 섹터는 대부분 좋지 않습니다. 대장인 에코프로비엠이 0.41%, 에코프로가 2.47% 하락 중이며 반도체 소부장 섹터 정도만 괜찮은 모습. 대부분 힘이 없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특징 섹터 살펴보면 오늘은 반도체와 반도체 소부장에 수급이 쏠리고 있습니다. 흔히 말하는 반도체가 수급을 다 가져가 재미없는 시장. 정리해보자면 코스피는 개인과 외국인이 2,300억, 1,962억씩 매수 중이며 기관이 4,099억 크게 던지는 중입니다. 코스닥은 오늘도 개인이 1,112억 매수하고 기관과 외국인 쌍매도 중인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여기까지 점심시황 김개미가 전해드렸습니다. 저녁에 뵙겠습니다.